네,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175쪽이죠. 표지인데 본문은 그 176쪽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적용 설명형이라는 문제인데 그 연대 고대 2번 문제 반드시 나오는 요거랑 동일한 문제가 논증평가, 이게 1인데 2가 논증평가형인데 문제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런데 풀이 방법이 같고 구조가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같이 묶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됩니다. 요 그림을 말해요. 제가 동그라미 삼각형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를 앞으로 자주 만나는 적용 분석 구조입니다. 적용 분석 구조요. 제시문 가를 근거로 나를 설명하시오 또는 평가하시오, 이렇게 끝이 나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린 이유는 시각적으로 기억하라는 뜻이에요. 이런 식의 구조를 잡힙니다. 요게 이렇게 되겠죠? 앞에 것을 근거 제시문 그래요. 반드시 이와 같은 구조를 띱니다. 요거를 대상 제시문 그럽니다. 그리고 설명하라라고 끝나면은 설명형 그럽니다. 평가라 그러면은 평가형 그럽니다. 요 비슷한 말 다 됩니다. 평가는 뭐 논평하란 말도 나와요. 같은 말인데 논증 평가 줄임말. 설명 대신에는 뭐 해석하란 말도 있을 수 있고, 여러분 언어적인 한국어 어휘 능력으로 충분히 극복이 되는 표현들이에요. 결론만 다릅니다. 자, 그런데 결론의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입니다. 요거는 타당한지 부당한지 타당성에 대한 판단을 하는 문제입니다. 자, 타당성에 대한 판단을 하기 때문에 타당하다라는 것과 부당하다라는 것 두 가지가 다 가능합니다. 애초에 질문에서 타당함이 전제가 될 때는 질문 단계에서 지지하라 그럽니다. 또는 옹호하라 그래요. 질문에서 부당이 전제가 될 때는 비판하라 그럽니다. 비판. 그래서 실제 출제되는 문제 형식은 네 가지입니다. 설명하시오, 평가하시오, 지지 옹호하시오 또는 비판하시오. 우리가 시험에서 만나는 표현은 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네 가지. 이런 문제가 다 적용 분석 구조를 취하고 있다. 적용 분석 구조를 취하고 있다. 그죠? 이 적용 분석 구조를 취하는 문제 중에 결론이 동사가 평가면은 평가형, 설명이면은 설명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요 구조를 몇 번 얘기했습니다. 여기 쉬워 보이죠? 왜 긴가민가 할 때가 좀 생겨요. 아직은 이제 정리부터 하고 보자. 두 번째, 출제 경향.
봤었죠? 자, 연대, 고대 모두 인문사회 모두 2번 논제다. 그죠? 연대도 마찬가지다. 인문만, 연대 인문은 2번에서 비교 나올 때도 있지만 일단은 2번에 공통을 다 나오는 문제다. 연대만 놓고 보면은 비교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연고대를 통합해서 보면은 이 문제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왜? 고대는 2번에 비교가 없잖아요. 그렇죠? 비교가 별도로 안 나오잖아요. 두 번째, 답안 구조. 답안 구조는 이렇게 보세요. 자, 여기까지 아직 이해 안 될 거 없죠? 이해를 하면서 들으세요. 그냥. 뭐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어려울 거 없어요. 자, 그 문제 형식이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우선, 자, 가를 근거로 나를 설명하라, 평가하라 둘 다 되는데, 이런 것은 앞에 한 개 있죠? 뒤에도 한 개 있죠? 그래서 1대1 구조 그럽니다. 1대1 구조. 그렇고 놓고 보니까 요것도 가능하겠네요. 가에서 나다를, 그죠? 나다를 설명하라, 평가하라. 요것도 가능하겠네요. 이건 1대2 구조 그럽니다. 앞에 한 개, 뒤에 두 개. 세 번째, 그렇다면 가나가 앞에 나오고 다가 뒤에 올 것도 가능하겠네요. 결론은 뭐 똑같습니다. 설명하라, 평가하라. 요거는 이제 2대1 구조 그럽니다. 경우의 수로 놓고 보면 하나 더 있죠. 2대2가 있겠죠. 2대3이나 복수 대 복수. 근데 그냥 출제가 안 돼요. 그래서 안 합니다. 알았죠? 출제 안 돼요. 이제까지 연고대에서 한 번도 없습니다. 여기서 답안이 형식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순서를 정해 줄 테니까 순서를 지켜주세요. 우선 1순위 구조. 가장 많이 쓰는 별 말이 없으면 여러분 1순위로 갑니다. 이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1순위 구조. 자, 가를 먼저 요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에서 나를 평가나 설명합니다. 동사 생략할게요. 가를 요약을 하고 가에서 나 설명 처음부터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2순위. 자, 1순위 구조가 가장 바람직한데 그것을 쓰는 것이 뭔가 이상할 때가 있어요. 그러한 경우에서는 나중에 문제를 보면서 할 텐데, 자, 나를 먼저 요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뒤에 거죠. 그리고 가에서 요거는 바뀌면 안 되죠. 이거 화살표 바뀌면 그냥 꽈락이에요. 그죠? 화살표 그대로 가야 되죠.
3순위 구조. 어려운 얘기 하는 거 아니죠, 지금. 가나를 모두 요약을 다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제가 수업하지 않고 시키면 거의 이렇게 씁니다. 거의 이렇게 쓰는데 가와 나를 정리를 다 한 다음에 가에서 나를 설명 평가하는데 3순위 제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권장되는 방식이고 이거는 가능은 합니다. 권장은 아니지만 가능은 해요. 하지만 이거는 비추, 가급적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알았죠? 자, 똑같은 구도로 가보자는 거예요. 똑같은 구도로. 쉽죠? 앞에 거 정리하면 되겠죠? 자, 가를 요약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가에서 나, 가에서 다. 뭐 하나 더 붙었네요. 그냥 그게 전부죠. 자, 노란색 2순위 뒤에 이렇게 두 개나 있네요. 두 개를 다 정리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나다를 다 정리하고 가에서 나, 가에서 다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은 방법이 하나 더 있죠. 나를 요약을 한 다음에 가에서 나, 다를 요약을 한 다음에 가에서 다, 요렇게도 하겠죠. 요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흰 색깔, 이거는 쉽죠. 가나 다를 모두 요약을 한 다음에 가에서 나, 가에서 다, 이렇게 하겠다. 3순위. 그 다음 2대1 구조. 요거는 이제 조금 신경 쓰이죠. 왜 그러냐? 여기 보시면 일단은 1순위라는 게 딴 거 없죠. 맨 앞에 겁니다. 요 놈을 먼저 쓰는 게 1순위예요. 그냥 인간의 논리 흐름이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땡땡을 근거로 하니까 무엇 말인지 알아야 그 다음부터 뭘 할 거 아니에요. 얘도 마찬가지. 요 가를 읽어야 가에서 뭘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를 먼저 정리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두 개나 있죠. 두 개나 이렇게 산만해지죠. 그래서 요때는 뒤에 있지만 요 놈을 먼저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 개짜리, 한 개짜리를 먼저 씁니다. 그러면 구조가 같아질 겁니다. 그래서 얘는 다를 먼저 씁니다. 다를 먼저 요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에서 다, 나에서 다. 이렇게 하면 깔끔하죠. 깔끔하죠. 그 대신에 2순위 구조. 그러면은 이제 앞에 있지만 두 개짜리 요놈이 이제 2순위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가나를 요약을 하고 나서 가에서 다, 나에서 다. 이렇게 줄바꿈을 하는 것은 단락 구분이라는 뜻이에요. 한 단락, 두 단락, 세 단락 그 뜻입니다. 한 단락, 두 단락, 세 단락, 네 단락, 한 단락, 두 단락, 세 단락. 알았죠? 단락 구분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는 가를 먼저 요약을 하고 가에서 다, 그죠? 나를 요약을 하고 나에서 다. 뭐를 한다는 거예요? 제가 말을 생략하고 있어서 그렇죠? 평가라면 평가하면 되고 설명은 설명하라고 하면 되겠죠? 네 가지잖아요. 지지하면 지지하면 되고 비판하면 비판하면 되겠죠. 그리고 삼순위 구조. 요거는 이제 가, 나, 다를 모두 요약을 먼저 마친 상태에서 가에서 다, 나에서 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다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일단은 문제를 보는 순간 여러분 답안의 틀이 떠올라야 돼요.